무관심한 사람 냉정하게 굴지 말고 따뜻하게 대화를 하다 보면 그중에 분명히 귀인이 하나 나올 거야. 음력 구월 정도 곡식을 걷어들이는 연도가 되면 노력한 만큼 성과를 볼 것 같아. 내년엔 그런 기회가 잘 안 와.
안녕하세요, 선생님.
안녕하세요. 자, 안관당의 배꼽도령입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오늘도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운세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질 건데요.
네.
천구백육십팔 년 오십팔 세 무신생 원숭이띠 분들 운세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음. 음.
이분들 올해 운기는 어떻게 흘러갈까요?
무신이 난 같은 운기야. 이분들은 대인관계에서 너그러워져라. 이분들의 성향을 보면 내 기준이라는 게 있어. 내 기준에 맞춰서 옳고 그름을 판단한단 말이야. 내 기준에 옳다고 생각을 하면 아, 되게 헌신적이야. 그러다 보면 사기를 당하고 배신을 당할 수가 있다는 거야.
음, 네.
그리고 내 기준에 옳지 않다고 생각을 하면 되게 냉정해, 무관심하고. 근데 그 중에서도 나한테 귀인이 있다는 거야. 그거를 끄집어낼 수가 없다는 거야.
지금 이분들 올해 금전운은 어떨까요?
금전을 생성하는 운기를 타고났어. 생성이라는 게 뭔지 알죠? 돈을 만들어낸단 말이야. 그래서 이 행동 하나하나 자체가 돈을 만들어 찍을 수가 있는 분들이야. 아까 얘기했잖아. 대인관계.
네.
너그러지라고. 대인 때문에 돈을 만들어내도 그 돈을 뺏긴다는 거야. 다른 사람들 뺏길 수가 있어. 그래서 인간은 조심해야 되고, 내가 이 사람을 선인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악인이 될 수가 있어.
음,
응? 힘들지. 판단하기 힘들긴 하겠지. 근데 하지만 그런 판단을 좀 해야 되고, 또 이분들은 있잖아. 기본적으로 기회가 자주 찾아오는 운명이야.
음.
기회가 많다는 거야. 근데 그 기회를 일일이 뻥뻥뻥 차버린 경우가 많단 말이야. 그 중에 세 번의 기회 중에 하나만 잡아먹어도 내 일생이 바뀔 수가 있거든. 그렇게 말씀드릴게요.
이, 이분들 올해 문서운은 어떨까요?
땅을 가지고 있다든가 아파트라든가 차라든가 뭐 이 외에도 어떤 문서들 잡을 때는 가을쯤부터는 그런 운들이 확확 들어올 거야.
네.
근데 지금은 내가 뭘 팔고 싶고 매매를 하려고 해도 조금 안 팔리지 않을까?
음,
좀 기다려야 되는 연도야. 이번 연도는 무리해서 매매를 하지 말라는 얘기야. 내가 손해 보면서까지 매매하지 말라는 얘기야.
음, 음.
어? 그러면 내년에는 아홉 수가 딱 걸린단 말이야. 내가 잊어버려도 되는 거, 이 돈 없어도 된다라고 생각할 정도로 이번 연도는 웬만한 걸 좀 가지고 있어야 돼.
이분들 올해 건강운은 어떨까요?
건강은 아, 머리 쪽 조심해야 돼. 머리 쪽. 내가 가다가 쓰러질 수가 있어. 강하게 들어와. 내가 지금 이 영상 할 때 머리가 되게 아프거든. 내가 개보리를 먹으려다 좀 참고 하는 거야. 머리 쪽 조심해야 돼. 그 다음에 불면증도 좀 조심해야 될 거야. 잠을 잘 자야 돼.
음,
먹고 자고 잘 자야 되거든. 그러니까 머리 쪽, 그 다음에 손관절, 이런 쪽 좀 들어오거든.
음.
그래서 조금 두통 생기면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면 안 돼. 예사롭지 않게 생각을 해라.
어, 그래야 될 것 같아.
그러면 이분들 나이가 직장보다는 사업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준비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사업은 어떨까요?
음. 준비하시는 분들은 사업 이번에는 하지 마요. 이 사업하시는 분들은 그냥 버텨야 될 것 같아. 내가 좋다고 얘기 못 하겠어.
음.
어, 버티면 음력 구월 정도 곡식을 걷어들이는 연도가 되면 노력한 만큼 성과를 볼 것 같아. 한 번의 기회가 오는 게 아니라 여러 번의 기회가 오거든. 근데 그 중에 세 번 중에 한 번을 못 하는 거야. 그 기회를 알아보고 눈을 떠서 그거 기회를 잡아라. 내년엔 그런 기회가 잘 안 와.
선생님, 개개인마다 생년, 생월, 생일이 다 다르잖아요.
음.
더 자세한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은 배꼽도령 선생님께 위의 번호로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무신생 분들께 덕담 한마디.
덕담.
네.
직접적으로 재물을 많이 벌기까지는 준비가 따라야 돼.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번 연도는 대인관계가 좀 너그러워져라. 내가 싫어하는 사람도 있잖아. 계속 만나고 대화를 많이 해라. 그러면 그 싫어하는 사람, 무관심한 사람, 냉정하게 굴지 말고 따뜻하게 대화를 하다 보면 그중에 분명히 귀인이 하나 나올 거야. 내 기준에만 맞추지 말고 그 사람 기준에 맞춰서 그런 사람이 돼보면 이게 오히려 전화위복이 될 수 있다.
네.
이렇게 말씀드릴게요.
예, 선생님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
캐몬 느낌이 올 때 햇빛은 비치고 있네. 친구들과 웃음소리 농구 코트로 달려가. 땀 흘리며 숨찬 소리 함께 뛰며 Let's get time. 공이 날아갈 때마다 우리는 더 강해져가. Got the ball 던져봐 화이팅 외쳐봐 하늘 높이 점프해 이 순간 다 가져가.